어, 밀가루를 이렇게 밀대로 밀어 가지고 이 안에 단팥, 어, 단팥 같은 거 넣어주거나 생크림 넣어주거나 어, 각종 커스터드 크림과 커피 크림 이런 걸 넣어줄 수가 있고요. 그냥 단팥만으로도 됩니다. 단팥 같은 거, 커피 크림은 커피하고 생크림을 전자레인지에 녹이면 그걸 다시 생크림과 섞어주거나 블루베리 크림, 블루베리 생크림, 모든 종류의 이렇게 딸기 생크림 이런 것들을 넣거나 딸기잼, 뭐 각종 과일잼과 과일청들 이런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고요. 크림하고 생크림하고 여기다가 그 밀대로 그 밀가루하고 소금하고 설탕하고 섞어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뭐 그 코코넛 가루, 치즈 가루, 뭐 이렇게 뭐 그 초코 가루, 뭐 다양한 것을 섞어 줄 수 있고요. 이것을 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찌거나 전에 굽거나 이렇게 오븐에서 굽거나 이런 두 가지 방법으로 넣고요. 냉장고에 넣어서 식혀서 차갑게 만들어 먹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각종 토핑을 넣을 수 있습니다. 뭐 호두 토핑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어떤 토핑들이 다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이거를 이렇게 튀겨 가지고 튀겨 가지고도 만들 수 있어요. 이것을 좀 얇게 만들어 이렇게 튀겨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 이 안 토핑을 소세지 토핑이 들어가고 소세지나 햄 토핑, 네, 이런 것들을 들어갈 수 있고요. 이것을 튀겨서 먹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이것도 뭡니까, 저기 어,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나 이렇게 갈은 거, 이런 것들을 어, 조리를 해가지고 안에 넣어서 어, 그렇게 할 수 있고, 뭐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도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튀겨서 먹습니다. 이 안에 어, 뭐냐면 뭐 그 낙지, 오징어, 쭈꾸미 이런 것들을 같이 요리를 해서 넣거나 장어 같은 것도 괜찮아요. 이것을 이렇게 장어 같은 것을 이 안에서 양념을 해서 넣어 가지고 튀겨서 먹습니다. 이런 요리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